안녕하세요. FUNFUNHAN 영댕이입니다. 귀의 모양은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어폰을 사용할 때 다양한 ear tip은 물론이고 폼 팁까지도 사용하지만 귀에 딱 맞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 사용자들은 자신의 귀에 맞는 커스텀 이어폰을 제작하기도 하는데 강력한 차음성을 바탕으로 더욱 음악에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니에서도 커스텀 이어폰 저스트 이어를 공개했는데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니 저스트 이어는 십삼 점 오 밀리미터 대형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balanced armature 이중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하이엔드 이어폰에서 많이 채택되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은 착탈식으로 제작되었는데 뭐 다른 제품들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소니 저스트 이어의 안쪽을 살펴보면 쉘이라는 부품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귀에 닿는 부분은 딱딱하고 귀 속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소프트한 재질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ear tip이나 폼 팁을 사용할 필요 없이 귀에 맞춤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작 과정 같은 경우에는 귓본을 한국에서 뜬 다음에 그걸 일본으로 보내서 제작하기 때문에 약간 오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개발자의 인터뷰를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tailor-made 헤드폰 보시는 Just Ear를 이천십오 년에 글로벌 출시한 제품인데 많은 우여곡절 끝에 이제 한국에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시장에 저스트 이어를 출시할 수 있게 된 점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스트 이어를 런칭하고 나서 이제 일본에서만 판매를 하다가 해외의 수많은 팬들께서 이제 저스트 이어 런칭을 요청을 주셨는데 그동안 이제 저희가 만들 수 있는 수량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런칭을 못하고 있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드디어 해외 판매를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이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스트 이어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누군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제 이름은 마츠오 토모히로입니다. 저는 이천오 년에 소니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많은 이어폰, 헤드폰의 설계에 참여해 왔습니다. 아, 그동안 수많은 이어폰과 헤드폰을 개발해 왔지만 지금 보시는 그 극히 일부 제품들인 이 이엑스 구십, 엠디알 칠오오구, 엑스비 시리즈, 엠디알 원알 시리즈, 엠디알 엠에이 구백 시리즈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이어폰, 헤드폰 설계에도 참여해 왔고 그리고 또 다른 이형 장인이라는 직함이 또 있습니다. 이형 장인이라는 다른 직함이 있고요. 그리고 소니는 워크맨이 세상에 등장한 천구백칠십팔 년도부터 직원들의 귀 모양을 모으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귓본을 뜨고 복제를 해서 저장한다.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이형 장인입니다.
네, 지금까지 많은 이어폰의 소리 만들기에 참여해 오면서 이형 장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의 귀 모양을 모아온 저, 제가 이번에 개발하기 시작한 게 이 저스트 이어입니다. 네, 지금까지 많은 이어폰을 만들어 오고 많은 귀 모양을 본떠 오면서 그 저에게는 하나의 큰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 과제는 사람, 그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모양의 귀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그 모든 사람들의 귀에 딱 맞는 이어폰을 만들고 싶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사운드 튜닝에 맞는 이어폰을 만들고 싶다는 게 제 과제였습니다. 네, 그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키기보다는 그 반대의 그 생각으로 각각에 맞는 이어폰을 만드는 게 어떨까라는 아이디어에서 출발한 것이 이 저스트 이어입니다. 네, 이 저스트 이어는 이천십삼 년에 이제 마츠오상과, 아, 마츠오, 마츠오상이 그 개발을 시작하기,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제 일본에서 사업화를 시작했습니다. 네, 사업화 초기에는 소니 엔지니어링 그룹이라는 그 소니 안에 있는 이제 작은 사업, 작은 다른 회사의 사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이제 소니 사운드 앤 비디오로 이전을 하, 이전을 해서 작년 사월부터 소니 사업으로 다시 시작하여 생산 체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지금부터는 왜 사람들의 그 각자의 귀에 맞춰서 착용감을 생각해서 이어폰을 만드는 게 어째서 어려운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귀의 혈자리라는 단어로 검색을 하게 되면 이런 화면, 이런 그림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귀라고 하면 보통 이 그냥 일반적인 귀를 생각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사실은 그 귀의 각각의 부분에 저렇게 수많은 이름들이 붙어 있습니다. 네, 그만큼 귀는 굉장히 복잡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진은 제 회사 근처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귀를 무작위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어, 이렇게 얼핏 보시더라도 형태가 굉장히 다양한 귀가 존재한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사진을 일렬로 세우기 위해서 사진 사이즈를 조정했지만 실제로 귀의 크기도 각자 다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귀 모양에 맞는 이어폰 헤드폰을 설계하는 것이 무척 어렵고 소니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착용감에 대한 연구를 계속해왔습니다. 네, 저스트 이어폰은 일반적으로 커스텀 아이이엠이라고 불리우는 이어폰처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커스텀 아이이엠은 뮤지션이 무대에서 소리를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이어폰입니다. 네, 예전에 뮤지션은 지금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스피커에서 음, 그 음향을 출력해서 모니터링을 했습니다. 네, 그 관객을 향해서도 음량을 굉장히 크게 하, 크게 하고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용으로도 음량을 굉장히 자기 쪽으로 큰 음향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점 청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뮤지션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그것, 아, 네, 그 목적을 위해서 이어폰의 개체에서 외부의 소리를 줄이는 동시에 그 귓가의 소리의 확인이 바로 되기 때문에 귀의 부담이 줄어드는 이어폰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사람의 귀 모양에 딱 맞기 때문에 무대에서 격렬하게 움직여도 이어폰이 빠지지 않습니다. 커스텀 이어폰의 장점은 그 사람의 귀 모양에 맞게 제작됨으로써 그 쾌적한 착용감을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실 겁니다. 네, 그 착용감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음질 면으로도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 화면은 그 머리를 세로로 잘랐을 때 <laughs> 귀의 그 단면입니다. 귀 구멍의 단면은 굉장히 복잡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밖에서 얼핏 보면은 원통형의 모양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일반적인 earpiece는 그 단면이 원형인 형태가 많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사실 사람의 귀 모양은 굉장히 복잡한 모양이기 때문에 원통형의 earpiece로는 여기에 딱 맞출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딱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충분한 저음을 얻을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야, 네, 이 부분은 여러분도 쉽게 상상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최근에 제가 연구한 다른 부분, 아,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연구한 부분으로는 이제 또, 또 하나의 다른 차이는 이제 고음역에서의 음질 차이가 있습니다. 마츠오 상이 하는 손의 방향으로 머리를 잘랐을 때의 단면입니다. 네, 귀, 귀의 구멍은 안쪽으로 보시면 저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어, earpiece는 그 귓구멍에 넣었을 때 귀 쪽 안쪽에 어느 부분에 닿을지는 사람에 따라서 다릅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사진에서는 가운데 보이는 흰색 소리의 통로가 그 사람의 안쪽 귀 벽에 닿, 닿는 경우입니다. 네, 저 왼쪽의 경우는 그 고음의 통로가 막혀 있기 때문에 고막으로 다이렉트로 전달될 수 없어서 고음역대의 음질이 소-, 그 음역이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네, 그런 earpiece 부분을 커스텀으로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만들면 그 소리의 통로가 뚫려 있기 때문에 그 고막까지 그 고음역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커스텀 저스트 이어를 만들어, 만들러 오신 고객들 중에 이제 시제품을 듣는 경우와 직접 커스텀이 완성된 경우를 듣는 경우에는 그 마지막, 마지막에 굉장히 음질의 차이를 느끼신다고 합니다. 네, 그 이유는 이제 커스텀 이어폰을 만들, 만들고 나서 그 소리를 직접 고막에 닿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차이를 느끼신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어떻게 저스트 이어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일입니다. 네, 귀 안에 실리콘을 그림과 같이 주입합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귀 속에 실리콘을 주입한 적이 있으신 분이 계십니까? 네, 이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귀 안쪽에 부드러운 젤 형태의 실리콘을 주입하고 오 분 정도 지나면 이 실리콘이 굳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굳어진 실리콘을 꺼낸 것이 이 사진입니다. 네, 이 꺼낸 실리콘을 impression, 이제 한국말로는 귓본이라고 합니다. 마치 조개와 같이 생겼습니다. 네, 이 귓본을 이용해서 이제 이어폰을 제작합니다. 네, 이 impression, 그 귓본은 귀 안쪽의 모양을 반영시켰습니다.
네, 우선 이 귓본을 수작업으로 정, 모양을 정돈합니다. 네, 그리고 형태에 부족한 점이 있을 경우 수정합니다. 네, 형태가 정돈된 귓본을 반전시킨 모양을 채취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귓본의 반대 모양이 그 형상화가, 반대 모양을 형상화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반전시킨 형태의 그 재료를 투입합니다. 네, 어, 이 재료는 자외선으로 그 굳힐 수 있는 경화 수지인데요. 이 경화 수지를 부어서 전용 장치에서 자외선을 그 비추면 이 수지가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이, 이 꺼낸 이 경화된, 경화된 수지의 모양은 약간 이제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형태를 잘 정리하고 그리고 꼼꼼하게 갈아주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네, 그리고 이것을 계속 갈고 갈아서 그래서 이렇게 완성된 것이 이어폰의 body가 되는 이 부분입니다. 네, 이 body 부분이 아까 뜬 귓본의 모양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네, 이 body 부분에 드라이버 유닛을 삽입하고 커넥터 케이블을 부착하여 이어폰으로 완성시킵니다. 네, 저스트 이어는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body, body 부분은 두 가지 이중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아래쪽 부분은 하드한 타입이고 위쪽 부분 소프트 타입은 사람의 체온으로 부드러, 부드러워지는 성질을 가진 타입의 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손가락을 귀에 넣어서 그 입을 한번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손가락으로 느껴지시겠지만 입을 움직일 때마다 그 귀에, 귀 안의 모양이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조금의 움직임에도 귀 안쪽의 모양이 바뀌는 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위쪽 귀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은 소프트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시킨 것이 지금 사진에 보시는 저스트 이어입니다. 네, 이 저스트 이어 엑스제이 엠에이치 투는 매우 큰 드라이버, 매우 큰 다이나믹 드라이버 유닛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큰 사이즈의 드라이버 유닛을 귀의 어느 부분에 배치할 것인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스트 이어의 귓본 채취는 좀 보통과 다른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네, 저스트 이어의 귓본 채취는 그 귀 전문가 분께서 채취를 할 예정입니다. 네, 한국에서는 세계에서 시장 점유율이 높은 보청기 제조사 오티콘사의 협력을 얻어서 귓본을 채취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엑스제이 엠에이치 투의 세 종류의 사운드 튜닝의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이 세, 세 가지 종류의 제품은 들어보셨나요? 네, 모니터, 리스닝, 클럽 사운드 이 세 가지 종류의 튜닝이 있습니다. 네, 이 모니터용은 음악 제작자를 위해 제, 그 제작되었습니다. 네, 이 제품은 특히 보컬 대역의 플랫한 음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리스닝 장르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균형 있게 즐길 수 있는 관점에서 사운드를 튜닝하였습니다. 네, 음악을 즐겁게 듣는 관점에서 사운드, 아, 그 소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클럽 사운드는 이름 그대로 그 댄스 뮤직을 위해서 사운드를 튜닝한 네, 제품입니다. 네, 클럽 사운드는 이 세 가지 종류 중에 가장 소리의 퍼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이 그 소리의 퍼짐이 있다는 점에서 사실은 그 오케스트라를 중심으로 듣는 클래식 팬들에게 가장 선호되는 제품입니다. 네, 그 대부분의 클래식 팬들은 이 이름, 그 세-, 사운드 튜닝의 이름을 보고 클럽 사운드는 자신에게 맞지 않는 제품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들어본 클라, 클래식 팬들은 대부분 클럽 사운드 튜닝을 선택합니다. 네, 오케스트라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클럽 사운드 튜닝이 가장 맞는 종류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모니터, 리스닝, 클럽 사운드 이 세 가지 튜닝은 제가 지금까지 설계해온 다양한 헤드폰, 이어폰 가운데 고객들에게 가장 많이 요구되었던 사운드 튜닝을 고른 것입니다. 네, 어떻게 이 세 가지 종류의 사운드 튜닝을 어떤, 어떤 기준으로 하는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사용되고 있는 드라이버 유닛은 전부 동일합니다. 기본 구조도 모두 동일합니다. 그 제작 단계에서 가장 최종의 단계에서 음악 그 조절하는 것으로 인해서 저 세 가지 종류를 나눌 수 있습니다. 네, 그 방법을 실현하게 되는, 실현시킨 것이 이 하이브리드 드라이버 설계입니다. 네, 그 드라이, 다이나믹형 드라이버와 balanced armature가 각각 하나씩 들어있는 하이브리드 음향 구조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네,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저음을, 그리고 그 balanced armature가 중음부터 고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 다이나믹과 balanced armature의 두 가지의 밸런스를 바꾸는 것으로 인해서 그 튜닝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어떤 주파수 대역에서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balanced armature를 그 서로 바, 바꾸는 것이 그 포인트입니다. 네, 대부분 그 교체 포인트가 이백에서 삼백 헤르츠 사이입니다. 네, 이백 헤르츠라고 하면 상상이 가실 것 같은데요. 사람의 목소리가 보통 이백에서 이천 헤르츠 사이입니다. 네, 그 사람의 목소리보다 높은 부분을 balanced armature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balanced armature는 상당히 작은 진동판을 사용해서 굉장히 클리어, 깨끗한 그 소리를 다, 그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큰 진동판을 사용함으로써 풍부하고 부드러운 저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가진 장점과 balanced armature가 가진 장점을 같이 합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이 하이브리드 드라이버 설계입니다. 네, 이 구조를, 구조를 가지고 마-, 네, 저는 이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에이엔 다이나믹 구조이기 때문에 줄여서 반 다이나믹 특허 기술입니다. 네, 그 마츠오상의 그 밑에 이름은 반, 이름이 바로 반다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반 dynamic structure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부르고 있지만 아무도 이거를 상용화시켜서 불러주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께서 많은 리뷰에 써주시기 바랍니다. 커스텀 인이어, 커스텀 아이이엠이라고 하면 많은 뮤지션들이 사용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네, 하지만 저스트 이어는 뮤지션용이 아닌 그 음악을 사랑하는 일반 소비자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렇긴 하지만 실, 그 커스텀 인이어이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뮤지션들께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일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뮤지션들인데요. 가장 왼쪽 위에 계신 야노 아키코상, 그리고 두 번째에 계신 마츠도야 유미상입니다. 마츠도야 유미상은 지브리 애니메이션 오에스티를 주로 부르신 여자 가수분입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분들이 이제 랏드윔스의 베이시스트인 다케다상과 그리고 저 양쪽 머리 색깔을 하신 글레이의 기타리스트 히사시상이 있습니다. 네, 아직 한국에서는 저스트 이어를 사용하고 있는 아티스트가 없지만 이번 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아티스트들이 사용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략하게 소니가 이 제품을 내놓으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지금 내놓았나, 그리고 또 하나 이 관련돼서 주문이 일반 제품이랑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 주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심플하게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어, 소니가 계속해서 점유율 면에서는 항상 일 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특히 뭐 헤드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압도적인 점유율이고요. 오늘 이야기 드린 제품은 이제 유선 이어폰이기 때문에 유선 이어폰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은 전체 유선 이어폰에서 저희가 전체에서 일 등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십삼 퍼센트가 어떻게 보면 되게 낮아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데이터가 어 이제 뭐 이름을 얘기하면 익히 알만한 그런 그 조사기관에서 하는 데이터인데 그 데이터가 조금 coverage가 약간 소니 coverage를 많이 커버 못하는 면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데이터는 저보다 더 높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어폰은 경쟁사가 한 삼백 군데가 넘게 있습니다. 네. 거의 뭐 여기는 아시다시피 뭐 아주 저렴한 막 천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몇백만 원이 호가한 그런 브랜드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브랜드 생각하시면 이름을 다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중에서 십삼 퍼센트면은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특히 삼십만 원 이상의 유선 이어폰 같은 경우에가 저희가 엑스비에이의 엔 쓰리 제품이랑 엑스비에이 제트 파이브 제품이 워낙 지금 출시한 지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은 판매량이 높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여기서 봤을 때 되게 재밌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점유율에서 저는 사실, 어, 익히 알만한 모사가 굉장히 점유율이 높을 거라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그 회사보다 이 등, 삼 등 하는 회사는 커스텀 이어폰을 만드는 회사가 현재 이 등, 삼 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 이상 고가 제품에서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커스텀 이어폰 비싼 제품인데 그 제품의 판매량 자체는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워낙 제품 하나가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판매 금액으로 인해서 점유율이 굉장히 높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스텀 이어폰은 많이 하지 않, 많이는 하지 않으시지만은 매니아층이 확실하게 존재를 하고, 그리고 또 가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어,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올해 여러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기존에 공고하게 하고 있는 삼십만 원대 제품 라인업이랑 그리고 엑스비에이 제트 파이브, 이제 뭐 엑스비에이 제트 파이브를 출시할 때 제가 소니의 플래그십입니다 이랬는데, 네, 하이엔드로 들어가는 입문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위에 아이알 엠 세븐이랑 엠 나인을 지난 팔월 달에 출시를 했고, 어, 엠 세븐과 엠 나인에 굉장히 재밌는 특징이 있습니다. 엠 나인이 너무 잘 팔립니다. 네. 엠 세븐은 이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네, 사람들이 모두 두 개를 들으시고 엠 나인을 지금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저스트 이어를 출시드리고, 원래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그건 나중에 따로 그래서 얘기를 드리고, 저희가 그래서 커스텀 이어폰이랑 모니터링 이어폰, 좀 전문가들을 타겟으로 하고 또 이제 high-end audiophile user들을 타겟으로 하는 제품으로 좀 더 라인업들을 많이 늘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이제 공식 출시는 내일 모레 시작됩니다. 저희가 이백삼십구만 원, 네, 이백삼십구만 원에 출시를 하였습니다. 아마, 어, 일본의 환율을 비교하셔도 굉장히 꽤 괜찮은 가격으로 나오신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되게 뭐 귓본 뜨고 만드는 게 쉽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정말 이 제품을 준비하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귓본 뜨는 게 상상 이상으로 좀 어려운 제품입니다. 사실 일반 제품들은 귓본을 그냥 뜨기만 하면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방식으로 귓본이 떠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너무 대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외부 쪽에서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귀와 간섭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귓본을 뜰 때 안쪽도 뜨는 게 중요하지만 외부를 또 뜨는 방식이 있습니다. 뭐 어떻게 뜨는지 궁금하신 거는 저희가 회사의 기밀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없고, 네, 직접 비용을 지불하시면은 가서 귓본을 뜨실 수 있습니다. 네, 그때 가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그냥 매장에서 바로 귓본을 뜨죠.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뜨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업체에서 뜹니다. 옵티콘이라는 이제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그 유럽의 회사인데 음향 쪽에 관련돼서는 매우 높은 회사이고, 뭐 사실 이 아래에 갖고 있는 이어폰, 헤드폰 브랜드들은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익히 알만한 그런 브랜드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청기 업계에서는 전 세계에서 일, 이 등을 다투고 있는 그런 거대한 회사입니다. 그 회사에 이제 국내 옵티콘 코리아 지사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전문적으로 이 귓본을 뜰 수 있는 분을 저희가 컨택을 해가지고서 별도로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제 교육을 하고 테스트를 하고 해서 통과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레벨이 이제 일반 사원급 레벨이 아니라 팀장급 레벨로 해서 굉장히 귓본을 전문적으로 많이 뜨신 분께서 이제 귓본을 뜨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매장에 가셔서 방문을 하시고 저희 샘플 세 개, 유니버설 타입 제품 세 개를 청음하시고 원하는 제품이 있으시면은 저희가 별도로 주문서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 커스텀 제품이기 때문에 네, 비싼 종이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 저, 저희가 저, 저쪽에도 놔둬놨는데 안쪽에 이제 이렇게 음, 주문 및 보증서를 할 수 있는 종이가 있습니다. 네, 필요 없네. 네. 있고 여기에 이제 관련된 내용이 상세하게 적혀 있고 총 세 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장은 고객이 가져가시고 한 장은 매장이 가져가고 하나는 이제 귓본 뜨시는 분. 이제 한글로는 청각사라 그러고요. 전문 용어로는 audiologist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audiologist 한 분 해가지고서 이 안에서 이제 주문하시고 난 다음에 옵티콘 코리아에 방문해가지고서 귓본 뜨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귓본 뜨는 작업이 다른 제품들이랑 다르게 색다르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귓본을 뜨셨던 분이라면은 또 다른 귓본의 그 감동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저희가 일본으로 배송을 진행하게 되고요. 일본에서 저희가 전담 마이스터가 따로 있습니다. 저희가 요번에 이제 글로벌로 확장을 하는데 사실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주문이 폭주를 한 상황이라서 초반에는 글로벌로 하지 못했고, 하지만 지금 와서 이제 좀 더 이제 만드는 기술도 많이 익숙해지고 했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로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담 마이스터도 많이 늘렸고요. 네. 이렇게 했고 제작이 되면 이제 국내에 다시 돌아오게 되고 고객 손으로 가는 그러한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는 저희가 최고의 파트너들과 또 함께 합니다. 뭐 모르시는 데 없죠? 네, 샵들. 저희가 매출로 따지면은 거의 이 세 개의 샵들이 아마 전체 샵 중에서 매출 비용이 대단히 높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희가 뭐 소니스토어 압구정, 네, 그쪽에 있고, 그리고 세라자데 소리샵이죠. 그리고 이어폰샵, 사운드스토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라자데 이어폰샵, 사운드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인 매장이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섬세한 내용들을 많이 그 컨설팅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옵티콘 전문 청각사이고 이게 역사가 굉장히 깊은 회사입니다. 백십오 년이 됐고요. 어, 전문 청각사가 저스트 이어 교육을 별도로 받았고 대구경 유닛을 배치할 수 있는 특수한 그런 기구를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위치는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옵티콘이 시청에 있고요. 그리고 사운드 스토어는 이제 홍대에 있고 이어폰 샵은 대학로, 마지막으로 세라자데와 소니가 이제 청담동에 있습니다.
소니 저스트 이어는 아티스트나 음악 애호가를 위한 제품입니다. 특히 커스텀 이어폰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사용자의 귀에 딱 맞는 이어폰을 제작할 수 있고 그 결과 뛰어난 차음성과 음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에게 맞는 귓본을 만드는 과정을 거쳐서 일본에서 제작되기 때문에 제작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은 구조적인 특수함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럼 리뷰 끝!